여러분 안녕하세요. 삼각형의 세 내각 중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세 내각 중에서 크기가 같은 두 내각을 제외한 나머지 한 각을 꼭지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꼭지각과 마주보는 변을 밑변이라 하고 밑변의 양 끝각을 밑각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리고 꼭지각을 만드는 선분이 두 개 있고 이 두 선분의 길이는 같습니다. 그래서 선분 AC와 길이가 같은 선분은 선분 AB입니다. 따라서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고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을 이루는 두 선분의 길이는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